우장산. 우장산에 이렇게 눈 많이 오긴 또, 예, 처음이네요. 눈이 너무 많이 와가지고, 예, 나무들이, 예, 나무들이 꺾어지게 생겼어요. 이렇게 많이 쌓이게 되면 눈무게를 못 이겨가지고 나무들이 꺾어지거든요, 이게. 예, 설경이 아주 멋이 있습니다. 예, 이렇게 아파트 사이로 보이는 저 산이 우장산인데, 예, 설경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제가 시월 달에 저 앞에 보이는 저, 요, 예, 여기 벚꽃나무거든요. 요 밑에서 가을 낙엽 촬영을 한 적이 있는데 벌써 겨울이 지나가지고, 지나가지고 이제, 예, 봄이 오고 있습니다, 지금. 예, 눈이 많이 오긴 왔나 봅니다, 진짜. 예, 이렇게 많이 나무에 많이 쌓인 적이 없었는데, 예, 엄청 많이 왔습니다. 예, 요건, 예, 제가 조금 아까 말씀드린 번, 예, 벚꽃나무. 봄에는 또 이게 벚꽃이 하얗게 또 이쁘게 피죠, 이게. 예, 지난 시월 달에, 시월 달에, 시월 말에, 예, 단풍 들었을 때 제가 이 밑에서 찍었는데요. 예, 벚꽃나무. 요거는, 예, 요건 지난번에 찍었던 요것은 산사나무고요. 산사나무. 예, 열매가 잎이고 다 떨어져 가지고 지금 이제 눈꽃이 피었습니다. 예, 태백산 상고대가 멋있다 그러는데, 예, 서울 한 복판에도, 복판이 아니지만 좀 변두리에요, 변두리. 강서구 변두리거든요. <laughs> 복판은 아니고, 어, 복판에도 그래도, 아니, 변두리에도 이렇게 멋있는 설경이 있네요. 예, 우장산이에요, 우장산. 우장산, 우장산, 예, 그 놀이공원이죠, 놀이공원. 운동도 하고 그러는, 예, 입구요.
조심해야 돼, 내려갈 때. 하나 여기 길 미끄러우니까 조심해.
눈꽃이 아주 이쁘게 잘 폈습니다.
어, 미끄러. 조심해, 다나야.
설경이 멋집니다.
예, 아주 멋있네요. <laughs>
아이젠까지 내려갑니다. 지금 한 바퀴 돌 이제.
아, 그러세요? 아, 그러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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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가서 보니까 너무 멋져가지고
바로 올라오세요, 또. 예, 예.
아이젠 차고 한번 올라가자.
아, 멋있네요. 이 정도면 뭐, 예, 태백산 상고대 뺨치네요, 뺨쳐, 뺨쳐. 여기 이제 우장산 상고대. <laughs> 예, 멋있습니다. 잎이 많으면 눈무게를 못 이겨가지고 나무들이 이렇게 부러지고 그러는데, 예, 잎이 별로 없어요. 그래가지고 부러지기까지는, 예, 그 정도는 아니, 아니, 아닌데 어쨌든 멋이 있습니다. 예, 여기 계단 쭉 계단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나 로봇이야. 그냥 멍 때리고 있는 거야.
아, 제가, 아, 여기 우장산 이 동네에서, 예, 한 이십 년을 살아, 살아왔는데 눈이 와가지고 이렇게 멋있은, 멋있은 적은 한 번도 없었어요. 예, 처음이네요, 이게. 그래서 지금 요 앞에 보이는, 보이는 요, 어, 소나무, 소나무는 좀 잎이 있어가지고 눈이 쌓이면서 좀 무게가 있네요. 근데 나머지들은 잎이 없으니까, 예, 무게는 없어요. 요건 제가 여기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맨날 보던, 예, 요거, 예, 생강나무인데요. 예, 오늘 보니까 참 멋있네요. 예, 응? 아주 눈꽃이, 예, 요거, 예, 생강나무 좀, 좀 키가 커요. 아, 멋있네요. 멋있어, 멋있어, 진짜. 서울 살면서 그래도 이런 풍경은 좀 가끔씩 봐야죠. 이게 여름에 보면 얼마나 시원하겠어요, 이게. 끝내주잖아요, 이게. 끝내줘. 끝내줘요, 이게. 예, 풍경이 아주 진짜 멋집니다, 멋져. 산속에, 이, 뭐, 집뒤 야산인데, 예, 깊은 산속에 혼자 있는 그런 기분이에요, 이게. 그러니, 그, 저, 태백산이나 영월이나, 예, 정선 이런 데 사는 사람들은 이, 예, 맨날 보고 살지만 그 풍경이 얼마나 멋있겠어요, 그게.
예, 산속에 참 멋있는 풍경입니다, 이게. 아, 손 시려. 예, 휴대폰 가지고 찍고 있는데 이 휴대폰이 이게 화질이 좋잖아요. 그래가지고 화질이 좋으니까 뭐 굳이 카메라 가진 다닐 필요도 없고 너무 좋아요, 이게 화질이. 근데 아, 손이 시렵네요, 손이 시려. 야, 여기 눈무게, 눈무게를 지금 버티고 있어요. 좀 더 왔으면 부러져, 이거 꺾어질 뻔했어요. 자, 저, 여기, 예. 그래서 예, 산에 가다 보면 이렇게 눈 많이 와가지고 나무, 부러진 나무들 많잖아요. 이래, 이래서 부러지는 거예요, 이게. 이래서. 야, 멋있네요, 멋있어, 진짜. 아, 산속의 설경. 예, 너무 멋있어가지고, 멋있어가지고 이 안에서 지금 떠나가지 못하겠네요. 이 안에서. 야, 이게 진짜 멋있어요. 여기 눈 오면, 왜 사람들이 눈, 눈 올 때 굳이 눈 맞아가면서 산에 가려고 그러는 이유를 알겠, 알겠네요, 이게. 다니면서 뭐 나이 육십이 넘어가지고 이제 뭐 음, 알고 있었지만 또 새삼스럽게 느끼네요, 이게. 근데 어느새, 어느새 이게 육십이 넘어가지고 오십 대만 해도 어, 엊그제 같았는데 이게 금방 육십이에요, 이게. 또 칠십 넘어간 사람은 금방 육십이라, 육십이었는데 또 금방 칠십이라 그러잖아요. 아, 다 이해가 가더라고요, 이해가. 아이고, 나이 타령, 이 좋은 데 와서 나이 타령하고 있으니 참. 음. 그래도 사는 동안 이렇게 참 구경도 다니고 느끼고 그러고 그러고 살아야 되는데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네. 아주 설경이 너무 좋아요. 아유. 오늘은 또 산속에 눈이 좋아 이렇게 눈이, 눈을 찍었는데, 예, 제가 또, 예, 몸이 좀 많이 회복이 되고 그래가지고 앞으로 저 집사진 또 이동식 주택 사진 많이 찍어서 올리겠습니다. 예, 산속 설경. 아, 멋있습니다. 근데 이 눈이, 이 눈이 오래 갈 것 같지 않네요. 이렇게 해가지고 내일이면 다 녹, 녹을 것 같은데요, 이게. 입춘 지난 지도 한참 됐고, 입춘 지난 지도 한참 됐고, 아, 우수, 우수, 우수가 지났나, 예, 지난 것 같은데요, 우수.
네, 멋있네요, 멋있어. 우수, 경칩, 깨구리가 나온다 그러잖아요. 근데 깨구리가 안 나올 것 같아요. 이 추운데 어디 나와, 나오긴. 멋있어요. 네, 소나무에 경치가 멋있어요, 멋있어. 우장산, 예, 정상에 올라가는 길. 근데 여긴, 여기 별로 멋이 없네요. 어, 멋이 없어. 옆으로 소나무가 쫙 있고 멋이 없어요. 야, 여긴 정상 올라가는 길인데, 예, 이 소나무에 눈이 쌓여가지고 입구에 거의, 예, 축 늘어져 가지고 입구 거의 막았어요. 막아. 근데, 예, 부러지기 일보 직전이네요. 예. 들어가다가 또 싹 지나가다가 부러져, 내 머리 위로 부러져 가지고 또 싹, 음, 주저앉으면 뭐 그럴 일은 없겠죠. 예. 한번 쓱 올라가 볼게요. 야, 소나무 가지, 가지 이렇게 나가지고, 야, 이런, 이러니 이게 이래서 부러지는 거예요, 저게, 저게. 올라가는 계단, 정상. 예, 완전히 천국의 계단 같네요. 천국의 계단. 예. 근데 올라가면 천국이 아니고 운동기구가 있어요. 운동기구. 사람들이 올라와가지고 뭐 역기도 있고 훌라후프도 있고, 예, 별거 다 있어요, 여기. 어우, 이거 늘어져가지고 이게 저 눈이 다 녹아도 이게 회복이 안 될 것 같은데요, 이게. 예, 이, 이 산이, 이 산이 소나무가 꽤 있어요, 이렇게. 어우, 손 시려. 야, 손 시렵네요, 손 시려. 예, 이 휴대폰 쥐고 지금 이러고 갖고 있는 건데, 예, 손 시려, 손 시려. 장갑을 끼고 올 거 그랬어요. 근데 또, 또 장갑을 끼고 끼면 이게, 이게 타치가 안 돼요, 타치가. 예, 그래서 이래저래. 예.
여기가 이제 여기가 정상이거든요. 정상인데 뭐 산이라 그래요. 동네 뒷산이에요. 별거 아닌데. 예, 운동기구는 여기 다 있어요. 운동기구. 아, 이제는 안 차고 올라왔는데 내려가다가 미끄러져서 진짜 잘해야 되는데 이게 넘어져서 골절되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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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본전도 못 찾아요. 본전도. 운동기구예요. 운동기구. 오늘 평일인데 평일인데 사람이 꽤 올라와 있네요. 주로 나같이 나이 먹은 사람들. <laughs> 나이 먹은 사람들 다. 젊은 사람들 몇 명 있는데 젊은 사람이라 그래요. 뭐 여자들, 여자들 나이 먹은 사람들이 다 나같이 운동하러. 근데 주말에는 이제 젊은 사람들이 많이 올라와요. 저녁하고. 근데 오늘은 평일날 대낮이라 없네요. 자, 이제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맺겠습니다.